안녕하세요, 여러분. 케빈 제다이 박사입니다. 비밀의 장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곳은 예언의 흐름이 항상 흐르는 곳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매우 중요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저 너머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내용에 대해 말씀드릴 텐데요. 그것은 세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이 현재 이 세대에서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은 다음 세대와 천국에서도 중요한 존재입니다. 제가 천국에서 본 것은 이전 세대의 기도들이 지금 여러분을 통해 응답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대는 과거 성도들이 드린 기도의 결실입니다. 현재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전 세대 성도들이 드린 기도가 이제 이 세대에 이르러 응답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대를 놀라운 방식으로 사용하실 것입니다. 현재 천국에서는 큰 기쁨의 함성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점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은데요. 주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것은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우리는 자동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화가 나셨다거나 우리가 뭔가 잘못한 것이라고 판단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때로는 일이 잘못되는 것이 우리의 잘못이 아니라 적이 여러분을 멈추게 하려는 시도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프로그램에서 집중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물론 사람이 잘못된 행동을 하면 그에 따른 결과를 거두게 된다는 사실도 이해해야 합니다. 사람은 자기가 뿌린 대로 거두게 되는 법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런 면에서 조롱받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영적 전쟁의 경우에는 여러분이 모든 일을 올바르게 하고 있을 때에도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점을 지금 다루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며 여러분의 상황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설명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이 이 세대에서 선택된 자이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여러분의 일터, 가정, 그리고 다른 영역으로 이끄셔서 악을 몰아내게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마치 보안관의 배지를 찬 사람처럼 하나님의 경계를 지키고자 임무를 맡은 사람입니다. 하나님께도 경계가 있으시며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과 좋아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마치 친구나 가족처럼 여러분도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있죠. 여러분이 싫어하는 일을 다른 사람들이 할 때 불편함을 느끼는 것처럼 말입니다. 제가 천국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모든 것을 설정해 두셨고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확장될 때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들이 있고 그분이 일하시는 방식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갈급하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으며 그분의 방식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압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방식을 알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행동만을 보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겪는 문제 중 하나는 어떤 일이 우리에게 일어날 때 우리가 뭔가 잘못했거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불만이 있으신 것이라고 판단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사실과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옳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이 우리를 막으려 하는 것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일어나든 여러분은 사탄을 계속해서 몰아내야 합니다. 저는 최근에 한 모임에 있었는데 그 모임을 준비하는 사람들 중 한 명이 몽골에서 이곳으로 와서 컨퍼런스 센터를 세팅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아침에 차를 타고 와서 세팅을 돕기 위해 준비하던 중에 타이어가 두 개나 펑크가 났습니다. 두 개의 타이어가 펑크가 난 겁니다. 놀라운 점은 주님께서 이미 그에게 두 개의 예비 타이어를 준비해 놓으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 타이어들을 교체하고 와서 여전히 자신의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두 개의 예비 타이어를 준비해 놓은 사람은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보세요. 사탄은 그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우리를 위해 교통수단을 제공했고 음향 시스템을 설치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바로 이런 식으로 우리도 어려움에 대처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수한 자세로 나서서 문제를 정리하고 계속 전진해야 하며 이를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말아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사탄은 자기 계획이 효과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사탄을 몰아내며 네가 무슨 짓을 하는지 알고 있다. 가야 할 곳으로 가라고 선포하고 그를 쫓아내며 결코 그가 쉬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 제 말이 들리시나요? 나쁜 일이 생기더라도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따르고 순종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면 그저 문제를 해결하고 계속 나아가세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세요. 저는 항상 이렇게 합니다. 사탄이 무슨 일을 저지를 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다냐? 정말 그게 네가 할 수 있는 전부냐? 정말 간절하구나. 하나님을 섬기고 자기가 자란 나라를 떠나 미국에서 사역을 돕는 사람에게 두 개의 타이어 펑크를 내다니 사탄이 정말 간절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위해 공급해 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라고 믿습니다. 사탄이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처한 모든 상황에서 피할 길을 마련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 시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미래에 준비해 두신 것을 굳건히 다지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곤 합니다. 주님, 무엇이든지 주님께서 저를 위해 계획하신 것, 저를 인도하시는 방향이 있다면 그 일이 성공할 것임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자신을 위해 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점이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서 나쁜 일이 일어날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어디로 보내신 것이라면 그 안에서 여러분을 지켜주실 것이며 성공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여러 도시로 보내심을 받았고 로마로 가라는 명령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사탄은 계속해서 그를 방해하려 했습니다. 배를 타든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든 그는 여러 어려움을 겪었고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난파사고를 당하거나 섬에 고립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너는 반드시 로마에서 카이사르 앞에 설 것이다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평안 속에서 사는 법을 배웠다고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것은 없다. 우리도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바울처럼 여러분도 신앙의 길을 멈추게 하려는 방해가 있다면 계속해서 나아가야 합니다. 바울을 감옥에 가두어 그가 설교하지 못하게 했을 때도 그는 그 자리에서 펜과 종이가 남아있는 것을 보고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읽고 있는 교회에 보낸 모든 편지들이 바로 이때 쓰였습니다. 비록 바울이 여러 도시에서 대중에게 설교할 수 있는 무대가 감옥에 갇힘으로써 사라졌지만 그들은 바울의 펜과 종이를 빼앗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감옥 안에서도 자유인처럼 글을 썼고 그 결과 우리는 그가 기록한 말씀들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이렇게 나아가며 저는 해야 할 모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분명 사탄이 저를 막으려는 시도일 뿐입니다. 저는 계속 나아갈 것입니다 라고 스스로를 격려해야 합니다. 다윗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스스로를 격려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내면을 향해 말했습니다. 그의 영은 하나님의 등불과 같아서 하나님께서 불을 밝혀주시는 영적인 존재였습니다. 그는 내 영혼아 왜 낙심하느냐 라고 물으며 자신에게 실망하지 말라고 격려했습니다. 그의 감정은 우울하고 상처 입었지만 그는 자신에게 하나님 안에서 용기를 내라고 말했습니다. 때로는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이 모든 방해를 극복하고 계속해서 전진할 때 얻는 최종 결과는 방해를 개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 모든 것이 영적 전쟁임을 깨닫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탄은 여러분이 성공하면 큰 돌파구가 생길 것이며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제가 천국에서 본 것은 단지 여러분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한 세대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존재로서 역사를 만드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주변 환경에 영향을 주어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어 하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삶을 통해 역사를 바꿀 수 있으며 미래를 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기도할 때 영의 영역으로 들어가면 여러분은 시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영원한 영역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기도를 통해 미래를 굳건히 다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미리 감사드리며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계획하신 모든 것이 성공할 것임을 믿으세요. 저도 미래로 들어가서 역사를 바꾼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대로 두면 이 세대가 하나님께서 부르신 목적에 미치지 못할 것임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땅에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는 성령의 강력한 임재와 하늘의 권능이 필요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영광이 모임과 프로그램 속에 가득하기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성령께 맡기고 제단에서부터 불이 타오르도록 해야 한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저는 역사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기도 속에서 역사를 바꾸기 시작할 것임을 보았습니다. 사실 이것은 우리에게 유리하게 마련된 것이며 기도 시간에 역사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다른 영역에서 말하기 시작할 때 이 세대 전체가 다시 올바른 길로 돌아설 것입니다. 주님께서 요한계시록에서 북부 터키의 일곱 교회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희는 지금 잘못된 길에 있다고 경고하셨습니다.
주님은 각 교회에 그들의 상태를 말씀하시며 이것이 내가 너희를 위해 준비한 것인데 너희는 그것을 하고 있지 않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교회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스스로 부자라고 하지만 사실은 가난하다. 너희는 볼 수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눈이 멀었다. 너희는 옷이 잘 입혀져 있다고 하지만 사실은 벌거벗었다. 주님은 그들이 자신의 상태를 보지 못하고 있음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구하면 불로 연단된 금을 줄 것이다. 그들은 스스로 부자라고 생각했지만 주님께서는 너희는 가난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나에게 구한다면 불로 연단된 금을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그들은 볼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주님께서는 너희는 눈이 멀었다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내게 구하면 내가 너희에게 안약을 주어 볼 수 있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옷을 잘 입었다고 하지만 사실은 벌거벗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 구하면 내가 너희에게 의의 옷을 줄 것이다. 와, 이것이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대에게 이렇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가 나태해지고 주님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미지근하구나 라고 하셨습니다. 주님은 너희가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고 미지근함으로 너희를 내 입에서 뱉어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거부하신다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에 우리에게는 기도하며 영의 영역으로 들어가 미래를 붙잡고 그리스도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 사신 것을 취하는 신앙이 필요한 그리스도인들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제단에서 숯불을 가져오고 생명의 강에서 물을 가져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와 그분의 실체를 이 세상에 다시 가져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현재 완전한 권위로 보좌에 앉아 계시다는 현실을 우리 안에 새기고 우리는 이 땅의 축복을 선포하며 저주를 깨뜨리기 위해 파송된 대사들입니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오 장에서 말했듯이 우리는 화해의 사역을 맡았습니다. 바울은 우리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죄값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지불되었으니 그분을 믿고 고백하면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화해의 사역입니다. 우리는 민족을 유업으로 얻어야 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하면 내가 너희에게 민족들을 유업으로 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이웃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민족들을 달라고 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때이며 우리는 기도를 통해 미래로 들어가서 약속을 붙잡고 눈에 보이지 않는 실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비밀의 장소에서 영의 실제 속에서 기도할 때 여러분은 이 세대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 속에서 미래로 들어가 그것을 가져와 현재에 실현시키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게 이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은 나와 함께 천상의 방에 앉아 나를 기다리며 답을 얻기까지 기다려라. 그리고 그 답을 땅으로 가져와서 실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주님의 권세 안에서 걸어가야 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제게 보여주신 것을 더 많이 나누어야 할 때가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역사를 바꿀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본 것은 사탄이 여러분을 막고 방해하려 할 때 여러분이 권세 안에서 걸어가면서 사탄에게 단호히 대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본 바에 따르면 주변에 있는 모든 악령을 제거해야 합니다. 악령들은 저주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탄을 몰아내고 단호하게 대응할 수 있다면 이를 통해 여러분 주변에서 사탄의 세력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쉬게 하거나 회복할 틈을 주지 마세요. 매일 계속해서 사탄을 몰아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단호하게 대하고 그들이 물러가야 함을 강력하게 선포하세요. 제가 본 것은 사람들이 덜 유혹에 빠지게 되는 이유가 바로 주변에 있는 악령들이 그들을 약하게 만들고 죄에 빠지도록 압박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하셨나요? 사탄의 세력은 사람들 주위에 몰려들어 약하게 만들고 유혹에 넘어가도록 압박합니다. 그러나 만약 여러분이 사탄에게 단호하게 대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계속해서 선포하며 강력한 기도와 예언을 통해 여러분의 세계에 하나님의 말씀을 힘차게 선포한다면 사탄은 여러분을 떠나게 될 것입니다. 저는 그리스도인들이 더 많은 권위와 권세 속에서 살아가야 하며 그렇게 될 때 사탄의 영향이 줄어들고 사람들이 자유로워져 유혹에 덜 빠질 것임을 보았습니다. 악령들이 주변에 없으면 육체의 욕망도 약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실제로 사람들을 죄에 빠뜨리는 것은 악령들이 그 주변에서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들 안에 있는 욕망도 원인 중 하나지만 악령의 영향이 없다면 그 욕망을 극복하고 육체의 행위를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악령의 영향이 있으면 그 싸움이 정말 힘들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저에게 이 모습을 보여주셨을 때 저는 사탄이 사람들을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려고 애쓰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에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 아주 부지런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우리를 강력하게 인도하시고 우리가 사탄을 몰아내면 그곳이 악령이 없는 장소가 될 수 있음을 보았습니다. 이것은 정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세계 곳곳에 다니며 이것을 가르치고 있으며 저 자신도 계속해서 이 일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는 도시마다 사탄의 세력과 강한 요새가 어디에 있는지 물어보고 그 땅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도록 선포합니다. 이제 더 이상 사탄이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성령께서 여러분의 삶을 지배하시도록 맡기세요. 여러분은 이제 주님께 자신의 삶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사탄이 고통받을 차례입니다. 사탄의 활동으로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는 대신 사탄이 어려움을 겪게 하세요. 만약 여러분의 삶이 악령이 없는 구역이라면 어떨까요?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케빈, 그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고 사탄이 피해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그 사실을 깨달았고 결국 물러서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깨달은 이유는 바로 제가 피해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섬기도록 기름 부음을 받았고 이 땅에서 선한 일을 행하도록 예정된 존재입니다. 바울이 말한 예정은 바로 이것입니다. 모든 선한 일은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계획되었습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할 때 어둠의 나라에서 빛의 나라로 옮겨지며 그리스도인으로서 미리 준비된 선한 일들을 유업으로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에 반해 적은 여러분의 삶에서 빠져나갈 수 없는 상황을 연출해 탈출구가 없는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이러한 상황들을 돌파하기 위해 성령 안에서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미래를 보고 다시 돌아와 성령과 천사들이 그것을 삶에 구현하도록 맡겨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이 그저 우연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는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사탄은 모든 일이 무작위로 일어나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허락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탄에게 더 강경하게 맞서야 합니다. 하나님께 더 겸손하게 나아가고 하나님께 순복하며 사탄을 저항하고 물리치세요. 사탄은 결국 도망칠 것입니다. 사탄은 여러분이 성령 안에 있을 때 여러분을 상대할 수 없습니다. 제가 천국에서 본 것은 성령의 능력을 입은 사람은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그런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사탄은 여러분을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 벗어나 자기 영역으로 끌어내려 하고 그곳에서 속임수로 공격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가 비밀의 장소에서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그곳이 바로 지극히 높으신 분의 영광이 머무는 곳이며 교제와 권능이 있는 자리입니다. 모세가 시편 구십일 편에서 기록한 것처럼 그곳에서는 어떤 것도 여러분을 해칠 수 없습니다. 그곳에서는 천사들이 여러분을 붙들어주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일들과 완벽히 조화를 이룹니다. 그러므로 그곳에 들어가 머물러야 합니다. 그곳에서는 생수의 강이 여러분의 배에서 흘러넘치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일은 이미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의 참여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위해 이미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고 성령을 여러분 안에 주셨으며 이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은 기도를 통해 미래가 지금으로 다가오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돌파에서 시작하여 흘러넘치는 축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처음에 돌파가 이루어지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에 들어오고 또 다른 돌파가 필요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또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다시 기도를 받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이는 하나님의 완전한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새로운 돌파를 구하는 데 머무르는 대신 그분이 주시는 흘러넘치는 삶으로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큰 돌파에서 나아가 전복의 단계에 도달하기를 원하십니다. 전복은 상황이 완전히 뒤집혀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가 어둠의 왕국을 지배하고 사탄이 도망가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사탄을 뒤쫓아가며 사탄이 우리를 다음에 어떻게 공격할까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탄이 우리가 그에게 무엇을 할지 두려워하는 단계에 이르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매일 아침마다 오늘 사탄이 나에게 무슨 일을 벌일까 라고 걱정하며 일어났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전복의 단계를 경험한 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는 사탄이 도망가고 있고 그가 우리를 어떻게 해야 할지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이 아닙니다. 제가 저 너머에서 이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격려받고 있으리라 믿습니다. 과거에 일어났던 일들, 그게 무엇이든 하나님의 성령께 도움을 받아 가능한 모든 일을 정리하고 깨끗이 하십시오.
그 일에 대해 지금 설명을 찾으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저 역시 설명을 얻지 못한 채 지나간 일들이 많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것은 나쁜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것을 개인적인 문제로 받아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냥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삶에 위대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이 땅에서 권세를 가지고 걷기를 원하십니다. 사탄은 이 메시지를 여러분이 듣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이 도망치기 시작한다면 그의 끝이 다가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 천국의 기름 부음이 흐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 제 손을 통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받아들이세요. 아멘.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비밀의 장소에서 만나요.